자, 뭔가요? 어... 자, 안녕하세요. 우리 포켓몬 카드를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어, 저는 포켓몬 아저씨라고 합니다. 어, 오늘 어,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포켓몬 시리즈 중에서 어, 무한존, 자, 무한존이라고 하는 이 어, 포켓몬 카드를 까볼 거예요. 어, 한 박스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미개봉으로 되어 있는 상태죠. 빈 보이시죠? 자, 미개봉으로 되어 있는 상태고, 또 좋은 카드가 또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어, 미리, 자, 보시는 것처럼 top loader를 준비했습니다. 자, 이 top loader는 그냥 일반 top loader가 아니에요. 어, top loader가 요즘은 이제 고급실이 있는 고급 top loader, 고급 top loader 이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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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이제 준비물은 옆으로 이제 치워보도록 하겠고, 어, 이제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유알 같은 게 나와도 당연히 어, 띄워줘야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어, 개봉을 해보도록 할 건데, 어, 이 개봉 이제 저 혼자만 하지는 않을 거예요. 하다가 중간에 이제 저 외에 어, 제 보조 이제 그 제자가 있는데, 하다가 아, 또 이제 제자가 까는 그런 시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아마 손이 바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보조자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칼을 준비했어요. 저는 손으로 막 그냥 뜯으려고 했는데 어, 보조자가 이렇게 안전하게 잘 안 뜯어질 수도 있으니까 칼을 준비했기 때문에 칼로 잔인하게 이 무한존을 이렇게 긋습니다. 자, 어차피 이 박스 어, 뭐 다 뭐 사용할 거 아니니까 이번 선까지 갔어요 지금. 잘 뜯어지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뜯어보고요. 자, 몇 팩 있는지 한번 볼까요? 오, 많아요. 삼십 팩이 꽉 차 있는 것 같습니다. 와, 잔뜩 있죠? <gasps> 여러분들 갖고 싶죠? 너무 많습니다. 자, 어, 뭐부터 가볼까요? 여러분들 한번 골라보세요. 어떤 거? 아, 저 중간 밑에 있는 거, 이것부터 가볼까요? 자, 잘 보이게 이렇게 여러분들 구미 이게 무한존을 딱 흩어놓고 하나씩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과연, 과연 에스알이 처음부터 나올 것이냐? 아, 에스알이 나오면 사실 더 깔 필요는 없는데, 자, 그래도 오늘 영상을 찍으니까 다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아, 자, 껍데기 저리 가고요. 자, 히포포타스 뭐 이상한 애 나왔습니다. 자, 넘어가고요. 자, 더시마사리 뭐, 뭐 별 유명하지 않죠. 오, 푸린! 어, 이쁘게 생겼는데 그렇게 우리나라에서 뭐 이렇게 쳐주진 않아요. 자, 아차키. 자, 그 다음에 두송. 야, 이 두송이 그래도 에스알로 나오면 어, 나름대로는 조금 어, 가치가 좀 있는데, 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 트레이드 카드라고 하더라도 일반 카드는 쳐주지 않죠. 그래서 꽝입니다. 자, 다음은 뭘 해볼까요, 여러분들? 아, 이거, 이거 지금 빙
네, 진실의 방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우리 거기 어, 보조해주시는 제자분은 까고 싶으시면 언제든지 신호를 주세요. 깔 수 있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팩입니다. 팩 껍질은 시원하게 버리고, 자, 비브라바. 네, 잠자리 같이 생겼죠? 뭐 별거 아닙니다. 고디보미. 어, 이쁘게 생기긴 했는데 잘 모르겠어요. 예, 인기 있는 캐릭이 아닌 것 같죠? 그리고 찌르버드. 예, 얘도 이제 별거 없습니다. 자, 뭉게 스모크. 네. 어, 레어가 떴어요. 레어. 자, 레어. 레어 떠서 반짝반짝 프리즘이 보이죠? 아레곤이라고 하는, 어레곤이라고 하는 애가 떴는데, 어, 사실 레어도 우리나라에서는 별로 쳐주지 않습니다.
네,
그다음에 비닐
반짝거리긴 하지만 의미는 없는 것 같습니다. 자, 다음 팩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자가 또 까고 싶어서 지금 만들려는 것 같은데 이것만 까고 우리 제자한테 한 팩 또 까보라고 하겠습니다. 역시 맨손으로 까겠죠. 센스가 없어서. 좋은 카드 나왔는데, 어? 방 보셨나요? 자, 반짝이는 게 보이시죠? 여러분들 보이나요? 여러분들도 보이나요? 드디어 드디어! 이상합니다. 몸 좀 무지개 색깔이 나는 것 같아요. 어, 근데 아무래도 뭐 에이치알이 나오진 않았겠죠. 자, 오케이징이고요. 오징어인가? 자, 보디탱도 나왔습니다. 자, 어, 그 다음에 무스풍이. 자, 따라도 되게 많이 나와요. 이러니까, 이러니까 이제 의미가 없죠. 자, 다음. 자, 뭘까요? 자, 이렇게. 아, 무한다이노 브이맥스입니다. 무한다이노 브이맥스인데, 자, 밑에 봅니다. 오, 알알알. 그냥 브이맥스입니다. 자, 그래도 나름대로 이 무한존의 주인공이니까, 어, 그래도 조금은, 어, 기대세가 있겠죠. 자, 슬리브에 바로 요런 애들은 이제 넣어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아, 하드 슬리브를 준비해서 잘 펴가지고 착착착 넣기만 하면 됩니다. 하드 슬리브가 보면은 이렇게 공간이 여러분들이 일반 슬리브보다 많이 남습니다. 위가. 그래서 보호가 훨씬 잘 되고요. 딱딱하기 때문에 우리나라 카드의 단점인 쉼현상이 좀 방지되니까 여러분들도 참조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아, 무한존 하나 나왔습니다. 어, 자, 다음 팩입니다. 다음 팩, 다음 팩인데 우리 까볼 건가요? 자, 까본다고 합니다. 자, 이제 또 맨손 나옵니다. 자, 어, 좋은 카드가 나오길 한번 기대해보죠. 일단은 브이맥스 하나 건졌는데, 어, 앞으로 V나 브이맥스 이런 게 한 기본적인 복립률로 따지면 세네 개 더 나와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에스알 하나가 더 나와야 됩니다. <clears throat> 자, 달악화, 뭐 의미 없는 것 같습니다. 어, 달막화. 그 다음에 꼬지보리, 예, 꼬지보리, 파라스. 자, 뭘 파는지 모르겠고요. 파치레콘. 자, 가로 막구리. 막, 막 그냥 막 때리고 싶습니다. 막 가로로, 가로 본능으로 막 때리고 싶어요. 결국에는 또, 어, 제자가 하는 건 실패. 하나 더 깐다고 합니다. 용기 내보네요. 이거 안 나오면 이제 잘릴 텐데, 그래도 하나 더 해본다고 합니다. 어? 뭐가 나왔나요? 왜 이렇게 갑자기 의욕적으로 뒤로 돌리는지 모르겠네요. 자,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어, 깜치곰 의미 없습니다. 자, 골비람. 자, 훔쳐, 뭐 훔치고 또 돌아가는 느낌이죠? 기기기를 기어가는 것 같습니다. 어? 자, V, V 봤습니다. 뭐 숨길 필요 없어요. V잖아요. V는 의미가 없죠. 헬가. 자, 헬가. 어, 바로, 어, 역시나 하드 슬리브에 끼워줍니다. 자, 지문, 어, 최대한 안 묻히려고 노력하는데 그럴 거면 위생 장갑을 썼어야 되겠죠. 자, 마지막인가 이게? 자, 이렇게, 어, 끝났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제가 드디어 이제, 어, 에스알을 뽑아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에스알이 어디 들어있는지 알 것 같아요. 자, 이 밑에 숨어있죠? 숨어있습니다. 이게 이제 에스알이 나올 것 같아요.
자, 브이맥스보다 좋은 에스알 빠르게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오 분이 흘러가고 있고요. 자, 보도록 하죠. 자, 어? 어, 반짝거리는 거 보셨나요, 여러분들? 근데 왠지 예감이 이상합니다. 얘하고 조금, 얘하고 조금 비슷한 느낌이었어요. 근데 무한다이노가 원래 한 박스에서 두 개가 안 뜨는 걸로 알고 있는데, 자, 지그재그리, 지그재그 왔다 갔다 하는 것은 영치코, 네, 코자가 많이 나오네요, 여기선. 자, 바닐리치. 자, 고눌건이 뒤에 이제 나옵니다. 자, 뭔가요? 어, 아, 크로벳 V입니다, V. 자, 보시죠, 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과연 이게 그냥, 그냥 V일지? 에스알입니다. 드디어 떴습니다. 자, 크로펫 브이에스알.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제가 뭐라고 그랬나요? 에스알을 뽑을 거라고 분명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드렸죠? 그리고 에스알을 바로 뽑았습니다. 네, 저희, 어, 포켓몬 아저씨는 이렇게 삼십 팩 중에 뽑고 싶으면 에스알을 골라낼 수 있는 능력이 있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하시고, 어, 저한테, 어, 질문을 해주시면 구독한 분들에 한해서 제가 에스알 팩을, 아, 바로 뽑을 수 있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거 서치한 거 아니에요, 그죠? 그냥 우리가 쏟아놓고 있는데 이렇게 바로, 어, 에스알을 제가 뽑아버렸습니다. 아, 갑자기 이제 뽑기가 싫어지긴 하는데 이렇게, 어, 슬리브하고 top loader까지 보시죠? 이렇게 위에 하드 슬리브는 올라와가지고 뽑기도 아주 편합니다. 자, 이 크로펫 브이에스알의 시세는 근데 상당히 좀 안타깝습니다. 어, 현재 뭐 이제 어떤 소매거래 기준보다는 약간은, 어, 좀 큰 업체들에서 시세가 정해지는 부분에 있어서 본다면은, 어, 기본적으로는 이제 한 만 사, 오천 원 정도의 시세를 잡고 있는데, 웃긴 거 알려드릴까요? <laughs> 거, 거기 기준 방금 나온 이 브이맥스의 시세는 물론 그렇게까지는 안 가겠지만, 어, 이게 이만 오천 원의 시세를 형성하고 있다고 알고 있고, 이게 이제 만 오천 원 정도 됩니다. 자, top loader에 넣었는데 얘를 top loader에 넣어야 될 것 같은 상황이에요. 그래도 에스알은 소중하니까, 아, 이렇게 top loader에 넣어봤습니다. 자, 이렇게 일단, 어, 세 개를 뽑아봤는데요. 어, 여러분들 에스알이 이미 나왔기 때문에 더 이상의 기대치는 좀 의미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팩도 다 뽑고 싶지만 시간 관계상 우리가 에스엘이 뭐가 나오는지 중에 무한다이노도 뽑았기 때문에 여기서 오늘 영상은, 아, 종료를, 어, 일단 하도록 하겠고요. 추가적으로 남은 팩들은 또 다음 영상에서 같이 어떤 것이 나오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 포켓몬 아저씨 영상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저희 영상이 또 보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어, 포켓몬 아저씨였습니다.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다음에 봐요.